안녕하세요. 송은식 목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주 아주 좋은 분이십니다. 시편 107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God is good. 하나님은 정말 좋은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거저 내어주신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한량없이 은혜로 거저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그런데 왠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받는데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으나 성경은 의심과 불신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십니다. 예레미야 32장 27절입니다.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을 기꺼이 행하실 능력으로 충만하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의심과 불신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의심과 불신은 줄이고 믿음은 작동시키는 방향으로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의심과 믿음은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고 의심과 불신은 말씀이 아닌 것에 집중할 때 커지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특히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 3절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우리의 문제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호세아 4장 6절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호세아에서 말한 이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말합니다. 호세아 6장 6절입니다. 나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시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보다 우리가 하나님 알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하나님 알기를 힘쓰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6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만큼 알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복음을 듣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고백한 자라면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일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어린 딸 2명 있습니다. 7살, 5살입니다. 그 딸들이 제 딸인 것이 분명하지만 제 딸들이 저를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잘 모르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를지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맞죠? 그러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또 말씀이 사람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멘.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예수님을 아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곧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해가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러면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복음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은 복음에 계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겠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한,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은 예수님만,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만을, 곧 복음만을 알기로 작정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빌립보서 3장 10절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아멘. 그래서 성경에서 복음만을 뽑아서 엮었습니다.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연락 주십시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울증, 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자살 충동 많은 분들이 치유되고 계십니다. 신청해 주세요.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삶에 문제가 많습니까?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불행하십니까? 자존심이 상하실지 모르지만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복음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우리 모두 겸손히 복음을 통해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호세아 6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아멘. 감사합니다.